너의 마지막 수학, 확률과 통계 이 다시 이 다시 이 사건의 독립과 종속 첫 번째 강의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번 시간까지는 에, 동, 어, 조건부 확률에 관한 얘기를 해봤었죠. 오늘은 조금 더 나아가서 사건의 에, 독립과 종속에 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놓고 보면요, 이런 내용이 있었죠. A given B. 이 사건의 의미가, 이 어, 확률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했죠. B라는 사건이 이미 발생을 했다라는 가정하에서의 A의 발생 확률을 얘기하는 거죠. B 중에서 A가 나올 확률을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리가 이걸 가지고 구할 때는 B 확률분의 A 교 B의 확률을 계산해서 이 결과를 구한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양변에 피비를 곱해서 우리는 자, A 교 B의 확률이 뭔지를 구했었어요. 그러니까 피비 곱하기 P A given B. 구조상으로 외울려 치면 이게 마치 분수의 짝대기라고 생각을 해서 약분되는 구조의 곱이다 라고 기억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의미상으로는 A 그리고 B가 발생할 확률, 그러니까 A, B가 다 발생할 확률은 B가 발생할 확률에다가 자, B가 발생한 다음에 A가 발생할 확률을 곱하면 되겠다 이거죠. 혹은 피에이 곱하기 P, 자, A가 발생을 했죠? 그럼 이제 A가 발생한 다음에 B가 발생할 확률을 곱해도 결과가 똑같이 나오게 되겠네요. 오늘은 어, 사건의 독립과 종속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구체적으로는 두 개의 사건이 있는 거예요. 두 개의 사건의 독립과 종속에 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독립이라는 게 뭐냐면요, 두 사건이 쉽게 얘기하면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음, 내가 배가 고프다는 걸 느끼는 사건의 확률과, 그러니까 사건과 내가 배가, 내가 배고픔을 느끼는 사건과 내가 밥을 먹는 사건은 서로 상관이 있겠죠. 배가 고프면 밥을 먹을 확률이 더 높겠죠. 배가 안 고프면 밥을 먹을 확률이 낮겠죠. 어, 그러니까 서로 상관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여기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는 사건과 어, 트럼프가 화장실에 가는 사건 두 개 놓고 보죠. 두 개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laughs> 강의를 한다고 해서 트럼프가 화장실 안 가겠습니까?
트럼프는 제가 강의를 하건 말건 화장실에 갑니다. 이런 경우에 이 두 사건은 서로 독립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가? 자, 어, A given B, B가 발생했다는 가정하에서의 A의 발생 확률이, 그러니까 B가 발생을 했다는 가정하에서 A가 발생할 확률이 그냥 A의 발생 확률과 똑같으면, 음? 그러면 이 A라는 사건은 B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B가 발생을 한 게 A에게 영향을 안 미쳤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되면 두 사건 A와 B는 서로 독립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 B가 발생한 게 A에게 영향을 안 미친다 이거잖아요. 그럼 B가 발생을 하지 않는 것도 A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그 B가 발생을 하건 말건 A의 발생 확률은 그냥 A 발생 확률 그 자체랑 똑같다. 자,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우리가 이제 두 사건, 두 사건 A와 B는 어, 서로 독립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음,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있을 때. 어, 그럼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B, A given B, 그러니까 B가 발생했다는 가정하에서의 A의 발생 확률과 그냥 A의 발생 확률이 서로 다르면, 그러면 B라는 사건이 미리 발생했다라는 그 가정이 A의 발생 확률에게 영향을 미친 거죠. 이러면 둘이 같지 않으면 아, A와 B는 서로 독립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를 뭐라고 부르느냐? 서로 어, 속, 서로 이제 영향을 미친다. 서로 속해 있다. 아, 해서 우리가 이거를 종속이라고 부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독립과 종속은 아예 반대 개념인 거죠. 서로 아예 상관이 없으면 두 사건은 독립이고요. 그리고 어, 서로 영향을 미치면은 사건의 확률에 영향을 미치면 두 사건은 서로 종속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있으면 당연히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응? B가 발생을 하지 않는 것도 영향을 미쳤겠죠. 이것도 당연히 다를 겁니다. 응? 그렇게 될 거라 이거죠. 어, 근데 이제 이게 보시면, 어, 요런 식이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사건의 독립과 종속을 얘기하긴 하지만, 어, 더 많은 방식으로 따져보는 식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요 식이에요. 요 A교 B의 확률. 자, 만약에 두 사건 A와 B가 독립이라면 요걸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자, B가 발생을 한 다음에 A의 발생 확률은요. 만약에 독립이라면 이거는 피에이로 대체가 되겠죠. 만약에 독립이라면 얘는 무엇으로 대체되겠습니까? 그렇죠. 얘는 피비, B의 확률로 대체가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만약에 A와 B가, 두 사건 A와 B가 독립이면 독립이면 이렇게 P, A given, 아, A 교 B의 확률이 그냥 피에이와 피비의 곱으로 구해진다 이겁니다. 괜찮으세요? 어. 사실 마찬가지 또 이제 이게 성립한다? 그러면 A와 B는 서로 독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독립이면 얘가 되고 얘가 성립하면 독립이다. 그 마치 두 사건이 독립인지 아닌지를 따져볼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식이 바로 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약에 A와 B 두 사건이 독립이다? 그럼 우리는 무조건 이 식이 성립한다 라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면 돼요. 혹은 이런 식이 성립한다? A와 B는 독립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이게 이제 오늘 요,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식이에요. 만약에 이 둘이 같지 않으면, 이 둘이 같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이 둘이 같지 않다, 혹은 이 둘이 같지 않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게 되니까. 그렇게 되니까 그때는 A와 B는 독립이 아니게 되는 거죠. 이 둘이 같지 않으면 A와 B는 독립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사건이 독립인지 아닌지 판단을 만약에 해야, 해야 된다. 그러면 사실 요것들로 따지지 않아요. 어, 우리는 다 요 식으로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A 교 B의 확률이 A와 B의 곱이냐 아니냐를 가지고 따지게 된다 이거죠. 그럼 이제 관련된 예제 좀 풀어볼게요. 자, 여기 좀 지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자, 두 사건의 <coughs> A와 B가 어, 독립이다 라는 얘기는 자, A교 B와 피에이, 피비의 곱이 같다라는 말과 이 말은 같은 말이다 라는 걸 이제 우리가 새롭게 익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관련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예제. <clears throat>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 자, 백십육 페이지에 필수예제 육 번입니다. 보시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 어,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 전 사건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겠죠. 한 개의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근데 이제 홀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한대요. 그럼 A는 일, 삼, 오가 되겠네요. 삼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 그럼 이제 B는 일, 이, 삼이 되겠군요. 삼 이하니까요. 다음에 이 또는 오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C. 이제 이 또는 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랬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서로 서로 독립인 사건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두 사건이 독립인지 종속인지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식을 우리가 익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거기 이제 기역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A와 B가 독립이냐 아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따져보면 되느냐? 바로 A, B를 가지고 얘네들을 따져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P, A 교 B A와 그리고 어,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 서로 같은지 다른지를 확인해 보면 된다 이겁니다. 만약에 이 둘이 같다? 그러면 어, 이 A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은 서로 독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A 교 B, A면서 B인 건 뭐가 있어요? 일, 삼이 있네요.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확률은 삼분의 일이겠군요. A 확률은요, 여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육분의 삼, 이분의 일. B 확률도 이분의 일이네요. 곱하면 사분의 일이니까 둘은 같습니까? 다르죠. 그러니까 A와 B는 서로 독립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A가 발생한 한, A가 뭐 발생했다라는 가정하에서 B의 발생 확률은 그냥 B가 발생할 확률과 같지 않다는 얘기죠. 다음에 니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A와 C. A와 C가 독립인지 종속인지 알려면, 자, A 교 C와 피에이와 피씨의 곱이 같은지 다른지를 비교해 보면 되죠. 자, A와 C의 교집합, 음, 그러면 뭐가 있어요? 어, 오가 있네요. 자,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오 하나니까 확률이 육분의 일이군요. A 확률은요, 육분의 삼, 이분의 일이고요. C 확률은요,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이네요. 그러니까 곱하면 육분의 일 나오니까 둘은 같군요. 그러니까 A와 C는 서로 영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A가 발생을 하건 말건 C의 발생 확률에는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니은은 독립이 되겠군요. 다음에 디귿도 좀 볼까요? 디귿 보시면 B와 C, B와 C를 보도록 하죠. B와 C는 자, 이것도 이제 독립인지 아닌지 알려면, 자, B와 C의 교집합의 교사, 교집합 사건의 확률과 B 확률과 C 확률의 곱이 같은지 다른지 비교해 보면 돼요. 자, B와 C는 겹치는 게요, 이 하나가 있네요. 그러면 육분의 일. 자, B 확률은요, 이분의 일, C 확률은 삼분의 일이죠. 같군요. 그러니까 얘네, 아, 같군요. 이제 여기에 있는 이, 이 B와 C도 서로 독립인 사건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자, 그럼 이제 우리 여기에서 조금 더, 음, 좀, 음, 좀 더 심도 있는 얘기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칠판 좀 지울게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여기다 좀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 음. 만약에 A와 B가 독립이면, 뭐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죠. P A given B와 피에이가 같으면 혹은 피에이 교 B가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 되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런 사건이 성립하면 우리가 어떤 주장을 할 수 있는가? 어, 저는 이제 이거는 다 증명을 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받아들이기도 쉬울 것 같고요. 뭔 얘기냐면 A와 B가 독립이면 서로 아예 상관이 없는 사건이다 라는 얘기거든요. 아까 제가 예를 든 것처럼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는 사건과 트럼프가 화장실에 가는 사건, 둘은 아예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서로 발생을 하건 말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와 B가 독립이면 A와 B의 여사건도 독립이다 이겁니다. 트럼프가 화장실을 가는 게 제가 강의하는 거랑 상관이 없으면 트럼프가 화장실을 안 가는 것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식으로 따지면 이제 뭐가 가능하겠어요? A의 여사건과 B도 서로 독립일 것이고, 그리고 A의 여사건과 B의 여사건도 이것들도 다 독립일 거다 이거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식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중에 이게 이 둘 중에 뭐 하나가 성립하면 A교 B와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 서로 같으면, 그러니까 A와 B라는 사건이 독립이면, 그럼 뭘 얘기할 수 있느냐? 아, 아니다. 요거보다는 요게 더 낫겠네요. 죄송. 요거보다는 만약에 A given B와 피에이가 같으면, 즉 B가 발생을 한 게 A의 발생에 영향이 없다라면, 그러면 두 사건은 독립이죠. 그러면 A, B, 여, A given B 여, 얘는 뭐가 되겠어요? 예, B가 발생을 하지 않는 것도 영향이 없을 테니까 이거는 그냥 A가 되겠죠. 그리고요, 어, 이건 뭐가 될까요? 이거 하나만 성립해도 A와 B는 상관이 없는 사건이다 라는 결론을 우리가 낼 수 있으니까 A가 발생한 것도 B에게 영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결과는 뭐가 될까요? 네, 얘는 그냥 피비가 되겠죠. 그러면 또 뭐가 있어요? 자, 뭐 이제 여기서도 뭐 더 안 했지만 여기서도 이제 뭐 예, 예, 여기서도 사실 그러면 A가 발생하지 않는 것도 B랑은 상관이 없죠. 이것도 그냥 A 발생하지 않는 확률이 되겠죠. 그리고 또 여기서 뭐 따지려면 되게 많네요. 자, A가 발생하지 않는 건 B가 발생하지 않는 거하고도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부분들이, 이 부분들이, 이 부분들이 다 무시될 수 있다고요. A랑 B랑 서로 이렇게 독립이다라는 게 밝혀지면 이 가정된 상황들이 다 무시될 수 있다 이겁니다. 뭐 쓰는 김에 마저 써보면 B가 발, A 발생이 B에게 영향이 없으면 A가 발생하지 않는 것도 B에게 영향이 없겠죠.
그리고 B, 자, A가 발생을 하는 게 B가 발생하지 않는 거랑 영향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A가 발생하지 않는 것도 B에 발생하지 않는 확률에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자, 이제 우리가 이걸 다 일일이 외우려면 그냥 머리만 복잡하잖아요. 근데 아, 두 사건이 독립이면 이 부분이 가정된 상황이 다 무시될 수 있다. 이것들이 다 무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받아들일 수 있, 받아들이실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예. <coughs> 서로 독립이면 서로 사건이 발생을 하건 말건 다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음. 자, 어, 근데 이제 뭐 간단하게 증명을 하나만 해볼까요? 요만, 요 부분 좀 지워볼게요. 너무 이제 그냥 직관으로 얘기를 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그 A교 B의 확률이 피에이, 피비가 되면 이것이면, 예를 들어 이제 그러면 이제 A와 B는 독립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죠. 얘는 뭐가 될까요? 그럼 A와 B가 발생하지 않는 것도 독립이기 때문에 A, 얘는 피에이와 피비여 이 둘의 곱이 된다 이겁니다. 뭐 여기 뭐 여집합 뭐 서로 막 오고 말고는 다 상관없이 다 이 교집합의 확률은 둘의 곱으로 해결될 거라는 거죠. 왜냐면 A하고 B는 서로 독립이 될 테니까요. 이걸 한번 제가 간단하게 증명을 해볼게요. 이걸 보겠습니다. 예. 예를 들어 보시면 음, P, A 예를 들어 보시면 여러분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바꿔볼 수가 있을까요? 요놈을 이제 우리가 이거를 A 빼기 B로 바꿔볼 수 있겠네요. 괜찮으세요? 음? 자, 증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P, A 교 B요. 여러분 이제 고이, 고이 때 아마 배우셨겠죠? 교집합의 여집합은 빼기로 바뀌죠. 음? 얘는 이게 된다 말입니다. 음? 이건 뭐냐면, 자, 이렇게 A의 확률에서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을 빼면 되는 거죠. 음? A 사건 있고 B 사건이 있을 때 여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확률에서 요 교집합의 확률만 빼면 되겠죠. 자, 이때 이 가정된 상황에 의해서 여기는 피에이가 이렇게 있고요. 얘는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 되겠네요. 어, 그러면 겹치는 피에이를 뽑아낼 수 있고 여기는 일 남고 여기는 피비가 되겠군요. 이때 이 피에이 이거는요. 어, 전체에서 B 확률을 뺀 거니까 이거는 B의 여사건의 확률이 되겠죠? 그럼 보세요. 얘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증명을 다 할 수도 있지만 증명을 따로 하지 않아도 제 얘기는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럼 요 관련해서 요 예제도 하나 한번 풀어볼까요? 자, 볼게요. 무슨 예제냐면, 무슨 예제냐면은 거기 어, 필수 예제 칠 번입니다.
칠 번 백십칠 페이지. 사건 A와 B가 서로 독립이다. A와 B가 독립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랬을 때 피에이 여사건 교집합 B가 이분의 일이고요. 그리고 피에이 여사건, 어, 교집합 B의 여사건 그게 육분의 일일 때, 그랬을 때, 어, 피비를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처음에 이제 A와 B가 독립이면 그냥 우리는 이걸 보고 음, 피에이 교 B가 피에이와 피비의 곱이다, 이런 주장만 처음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A와 B가 독립이면 서로 발생을 하건 말건 다 상관이 없으니까 얘도 곧바로 무엇으로 바꿀 수 있느냐. 피에이 여사건 피비의 곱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죠. 얘는요. 얘는 피에이 여사건 피비의 여사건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말입니다. 괜찮으세요? 어. 근데 질문이 뭐였어요? 피비를 질문하고 있죠. 제가 편의상 피비를, 어, 피비를 제가 여기서 뭐 그냥 K라고 해볼까요? 아니, X라고 해볼게요. X라고. 그럼 이제 X를 어떻게 구할까? 잘 보시면 이거 똑같은 부분이 있네요. 그럼 서로 나눠버릴 수 있겠는데요? 서로 나눠버리면 뭐 위에 있는 걸 아래에 있는 걸로 나눠버리면 이거 사라지겠죠? 그럼 이제 P, B 여사건 P, B 그게 이분의 일이다 라는 식을 얻어낼 수가 있고요. 이때 확률, 자, B 사건의 확률을 X라고 한다면 요만큼이 무엇으로 바뀔까요? 네, 일 빼기 X가 되겠죠. 여기는 X고요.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X를 구할 수 있는 식을 얻어낼 수 있겠죠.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같죠. 그럼 여기는 이엑스는 일 빼기 X다. 그럼 삼 엑스가 일이니까 X는 삼분의 일인 걸 구할 수 있겠군요. 괜찮으세요? 음. 자, 이렇게 A와 B가 서로 독립이라면 서로 서로 여사건이 되건 말건 아예 다 독립이 된다. 왜냐하면 독립이란 얘기는 사건이 발생하건 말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의미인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 더 얘기할 게 있어요. 자, 처음에 이제 우리 두 사건의 독립이면은, 어, 독립이면 요식이 성립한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독립이면 발생을 하건 말건 다 상관이 없다. 그런 얘기까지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어, 어, 사, 두 사건의 독립과, 독립과 배반에 대한 얘기를 해보죠. 독립 사건과 배반 사건에 대한 얘기 좀 해볼게요. 독립 사건과 배반 사건에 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얼핏 들으면 뭐 비슷한 의미일 것 같지 않습니까? 독립이라는 얘기는 서로, 에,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의미인 것이고, 배반 사건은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다라는 얘기죠. 근데 잘 따져보면 이 둘은 의미가 많이 달라요. 두 사건이 만약에 독립이려면 A교 B는 A 확률과 B 확률의 곱이다 이거죠. 이게 두 사건이 독립일 때의 상황이죠. 만약에 A와 B 두 사건이 배반이려면 A교 B가 뭐가 돼야 됩니까? 예, 영이어야 하죠. 배반이니까 서로 겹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이 두 말은 사실 상당히 다르죠. 아니, 다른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독립이면서 배반인 경우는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배, 독립이면서 배반이려면 이것도 성립하고 이 결과가 영이어야 되는데 둘, 이 결과가 영이 되려면 둘 중에 어느 하나가 영이어야 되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둘 다 영이 아니라면 그러면 독립인 동시에 얘가 영이 되는, 그러니까 배반일 수는 없는 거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어, 만약에 사건 A 확률이 영이 아니고 그 영보다 이제 크고 사건 A 확률이 영보다 크고 사건 B의 확률이 영보다 크면 이렇게 되면 사건 A와 B는 어, 서로 독립이면서 배반이 될 수는 없다. 배반일 수는 없다 이거죠. 만약에 두 사건이 다 양수면 둘을 곱한 게 이게 성립한다 이렇게 되면서 동시에 이 결과가 영이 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자, 잘 기억해 두셔야 되겠네요. 독립사건과 배반사건은 아예 다른 개념이고 오히려 독립이면서 배반인 경우는 드물다. 아, 그러니까 어, 만약에 둘 다 영이 아니면 독립이면서 배반일 수가 없다. 그러면 독립이면서 배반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둘 중에 어느 하나가 영이면 되죠. 얘가 영이면 그럼 이것도 영이겠죠? 왜냐면 사건 A의 확률이 영이니까 교집합의 사건도 당연히 영이 되겠죠. 그러면 자, 얘도 영이 되고 곱한 것도 당연히 영이 되니까 서로 독립이 될 테고 동시에 이게 영이었기 때문에 배반이기도 한 거죠. 자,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네요. 만약에 피에이가 영 또는 피비가 영이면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사건의 확률이 영이면 그때는 A와 B는 서로 무조건 배반이고요. 그리고 서로 무조건 독립이죠. 왜냐하면 이건 무조건 영이고 곱한 것도 무조건 영일 테니까 A와 B는 서로 어, 독립이면서 배반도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둘 다 영이 아니면 서로 독립이면서 배반일 수는 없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해본 거고요. 관련된 예제, 사실 얘와 관련된 예제는 아닐 거고요. 뒤에 남아있는 예제 하나만 보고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필수 예제 팔 번 있어요. 필수 예제 팔 번 보시면 어떤 시험에 갑, 을이 합격할 확률이 각각 사분의 삼, 삼분의 일이다. 자, 갑이 합격할 확률은 사분의 삼이고요. 그리고 을이 합격할 확률은 삼분의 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러면 갑이라는 사람이 공부를 잘하나 봐요. 또 여기서 이제 내가 얘기를 해주진 않았지만 이 두 사건은 서로 독립이라는 게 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갑이 합격을 하건 말건 을은 합격을, 그 합격을 하는, 을이 합격하는 데에는 영향이 없다. 뭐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약간 영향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갑이 합격을 하면 을이 막 동요돼가지고 시험을 못 본다거나 그럴 수도 있긴 한 건데, 여기서 이제 서로 독립이다 라고 보셔야 하고요. 그랬을 때 갑, 을 모두 합격할 확률, 처음에는 갑도 합격하고 을도 합격할 확률을 묻고 있어요. 그럼 두 사건은 독립이니까 둘을 곱하면 되죠. 사분의 삼, 삼분의 일 곱하면 되겠죠. 사분의 일 되겠네요. 두 번째, 갑은 합격하고 을은 불합격할 확률. 그러니까 갑은 합격하고 을은 불합격, 을은 합격하면 안 되는 거네요. 그럼 이제 이 둘도 서로 어, 독립일 테니까 갑이 합격할 확률 사분의 삼에다가 을이 불합격할 확률은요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지워지고 이거는 약분돼서 이분의 일 나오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갑, 을 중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 어, 그러면 갑만 합격해도 되고 을만 합격해도 되고 둘 다 합격해도 되죠. 이거 다 구하는 건 좀 불편하니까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 그러면 어, 둘 다 탈락하는 경우만 아니면 되겠죠. 이제 그러니까 어, 네, 전체에서 둘 다 탈락하는 확률만 빼면 되겠네요. 갑이 탈락하고 을도 탈락하고. 괜찮으세요? 그 이제 사실은 이렇게 보긴 해야 되는데, 어, 갑과 을 중에 적어도 한 명이 합격을 한다. 그러면 어, 둘 다 어, 갑이 탈락하고 을이 탈락하는 경우, 그 경우만 아니면 된다 이겁니다. 근데 이걸 제가 더 약간 어렵게 본 것 같으네. 적어도 한 명만 합격을 하는 거니까 갑이 합격하거나 또는 을이 합격하거나 이걸 이제 구해야 되는데, 이걸 이제 구하는 게 조금 짜증이 난다 이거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다. 아니면 또 이렇게도 구할 수 있긴 하죠. A 확률, B 확률, 그리고 빼기 A교 B의 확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그렇게 구해도 되긴 하겠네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적어도 한 명이 합격을 한다는 얘기는 둘 다 탈락하는 경우만 아니면 된다. 이제 이게 갑, 을 합격을 얘기했던 거고요. 그럼 일 빼기 갑이 탈락하려면요, 사분의 일, 을이 탈락하려면요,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약분되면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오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군요. 네, 괜찮으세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죠.